1억 2천에 깜짝 놀랐는데 300절충? <laughs> 그 정도는 기본으로 깎아준 거 아니야?
노란색으로 해. 다 그걸로 하는 거야, 다. 한 색깔로 그냥 통일시켜. 한 색깔로 다 통일시키라고.
이거 저거 이렇게 짱짱해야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 칼북인데 보면 비었잖아요. 여기 보면.
응.
여기.
네.
물 들어가죠, 이런 데 다.
이게 낫겠죠? 네, 오케이. 나도 이게 나을 것 같아.
거기 좋으니까.
예, 저기 좋아서 에이, 의미가 없어. 한 이 정도로 할게요. 이 정도.
오케이.
좀 내려와도 상관없어. 이게 슬라이딩이 좋은 게 문을 달면 한 5전이 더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
살짝 끌어.
그러니까 그런 게 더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있는 게 더 훨씬 낫고요. 아이고, 신발장. 문은 나중에 달자.
네. 집마다 틀려가지고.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건 도면들이 있으니까 설비 도면이 있으니까. 근데 사장님 제대로 만나는데 <laughs> 얼렁뚱땅 그렇게 하는 게 없는데. 이제 와서 그 다시 보수로 다 검사를 해본다고 그러면. 그치, 그렇게 짱짱해야지. 아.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보통 컵대 비누대 많이 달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덜렁덜렁 거려요. 여기도 덜렁덜렁 거리고. 자, 왜 그러냐면은 뭐 액세서리 유격도 있지만 지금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피스로 이제 조여진 건데, 그러니까 제가 전에 영상에서 찍었듯이 실리콘을 싸주면 이게 정말 튼튼하거든요. 근데 피스로만으로는 이게 오래 가질 않아요. 보시면 피스도 엄청 길게 길게 이렇게 썼는데 이렇게 굳이 길 필요도 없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마감 상태에 이렇게 돼 있어요. 대부분 이렇게 많이 시공하는데 칼블럭이 튀어나오면 그 액세서리도 이렇게 면이 안 맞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걸 제가 다시 손을 봐드리고 일단 한번 볼게요. 칼블럭 박을 때는 그냥 박는 게 아니고요.
네.
이렇게 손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톡톡, 그래야지 안 빠집니다. 그리고 망치는 이렇게 잡으시고 얘도 똑같이 이렇게 잡고, 이래야지. 만약에 망치질 할 때 그냥 이렇게 대충 해놓고 탁 하면 이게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치다가 툭 빠져버린다고요. 그래서 이걸 끝까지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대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칼블록은 요 정도 들어가면 안 되고요. 적어도 이게 한 5mm, 3mm, 5mm 정도 남는 거, 요 정도에서 잘라주시는 게 칼블록 조여주는 게 적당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도 이렇게 잡아주셔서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잡고 톡톡, 여기도 잡아주시고 톡톡.
톡톡. 그 다음에 여기도 잡아주시고, 망치 잡을 때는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잡으셔도 되는데 어떻게 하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반드시 이렇게 톡톡 밀어주셔야지 타일에도 문제가 안 가죠. 그리고 지금 여기 다 들어갔죠. 여기는 약간 이제 허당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젓가락으로 이렇게 넣어서 막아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칼질은 보시면 이 칼질을 대부분 못 하시는데요. 칼은 이렇게 적게 빼는 게 아니라 최대한 많이 빼시고요. 어느 정도 빼시고, 이 면이 이렇게 가면 스크래치가 나요. 이 면을 날을 붙인 상태, 이 벽과 붙인 상태로 일직선으로 가고요. 이 쇠 부분이 닿으면 스크래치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은 여기다 이제 tapping을 해가지고 하시면은 스크래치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타일마다 면이 살짝만 스쳐도 스크래치가 나는 타일들이 많아요. 그런 타일들은 지금 보면 요렇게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붙여서 작업하면은 스크래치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칼질할 때는 이제 칼은 앞으로 가잖아요. 근데 이거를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돼요. 브레이크 안 잡으면 이렇게 그냥 가다 보면 이제 이 타일면에 부딪혀서 이빨이 나가거나 이제 손상이 갈 수가 있죠. 그래서 한 손은 이 칼날 몸뚱아리를 잡고요. 한 손은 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딱 보시면 붙인 상태에서 앞으로 미는 게 아니라 살짝 위로 톡 이렇게 끌어주시는 겁니다. 최대한 붙여서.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똑같이 브레이크 잡고요. 톡. 여기도 연결해 볼게요. 톡. 이렇게 깨끗하게 됐죠. 여기도 톡. 여기도 이제 반대로 이거는 이렇게 위로 끌고 밑으로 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톡톡. 여기도 붙여주시고 톡톡. 그죠? 이쪽 볼까요? 여기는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 내리 깔아야 되는 거예요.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시고 톡. 여기도 톡. 보시면은 이렇게 딱 반듯하게 잘렸죠. 여기도 톡, 밑으로 톡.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뭐 scraper 사용하신 분도 있는데 뭐 본인들 스킬이라 뭐 제가 뭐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액세서리나 이런 부착물을 보통 여기다 바로 피스를 박는데요. 이러면 이제 이 틈새로 물이 들어가서 누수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피스로는 그러니까 목공이랑 똑같아요. 접착제를 바르지 않고 타카핀으로만 많이 박아도 그냥 잡아당기면 빠지는 역할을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피스만 박으면 언젠가는 이 부분이 헐거지고 덜렁덜렁 거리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이 틈새 구멍도 메꾸면서 부착면의 상태에 따라 이렇게 실리콘을 발라줍니다.
이렇게 실리콘을 바른 액세서리들은요, 나중에 피스를 풀어도 떨어지지도 않고 웬만한 손 힘으로도 잘 떨어지기 힘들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접착력이 좋고요. 덩달아서 이렇게 방수 처리도 하니까 나중에 이제 물이 유입되는 것도 이제 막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임팩트 드릴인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초보자분들한테는 힘들어요. 힘 조절을 잘못하면 타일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타일을 세게 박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접착제만으로도 적당히만 조여줘도 얼마든지 힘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렇게 잡아주시고 살짝 걸어주세요. 그리고 또 이 밑에 부분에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넣으시고 톡톡 이 정도. 이제 여기서 이제 실리콘이 잡아주고 물이 들어가는 걸 유입되는 걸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런 커버가 있어요. 이 커버에 홈이 있습니다. 이 홈에 자연스럽게 탁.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홈에 탁 이렇게 설치됐고요. 이제 액세서리 이제 브라켓, 코너 선반 브라켓은 그러니까 여긴 물을 쓰는 곳이니까 이런 스템 피스를 써야 됩니다. 이 스템 피스는 만약에 이 구멍, 이 피스보다 구멍이 적게 뚫리면 타일이 손상이 갈 확률이 커요. 그래서 얘보다 좀 더 깊이 파줘야지 문제가 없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피스를 집어넣을 때 뻑뻑하게 들어가면 이제 그게 구멍이 좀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 뒷면이 이렇게 넓적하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실리콘과 닿으면은 이제 실리콘이 퍼지면서 딱 전체적으로 잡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를 바꿔요. 제가 조금 있다가 이 조인 거를 피스만 풀어볼 거예요. 그러면 얘가 그대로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어떤 시공이든 일반적인 시공으로는 절대로 그 문제점들을 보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접착제나 이제 뭐 그런 다른 타 자재들을, 부자재들을 이용해서 같이 혼합해서 시공하면은 그만큼 문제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따다다닥 소리가 나죠? 요거는 이제 그만큼 구멍이 이제 좀 덜 뚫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거는 제대로 뚫려 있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이 구멍이 제대로 안 들어가죠. 그럴 때는 어거지로 넣으시면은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 피스를 좀 짧은 피스로 제가 바꿀게요. 아까랑 다르죠. 이것도 스텐 피스고 같은 스텐 피스인데 얘는 좀 짧죠. 그러니까 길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적당한 길이만 돼도 얼마든지 잡을 수 있습니다. 네, 틀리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한 5분 뒤에 이제 브라켓 하나를 피스를 한번 풀어 볼게요. 붙어 있는지 떨어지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평가해 주십시오. 자, 지금 5분이 지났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는 아까 실리콘으로 붙인 브라켓인데요. 이거 한번 피스만 풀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대로 붙어 있죠? 아직 양생이 되지도 않았는데 실리콘만으로도 이렇게 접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피스를 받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아까 제가 이 부분이 허당이라고 그랬죠? 자, 보세요. 돌죠? 다시 박아도 돕니다. 이 부분들 볼까요? 짱짱하죠? 자, 이거를 그래서 아까 제가 이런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제 요거를 박은 다음에요. 다시 이 피스를 이용해서 중간에다가 예, 이렇게 보강을 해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된 겁니다.
어우, 아우, 절대 안 떨어집니다. 아, 안 됩니다.
망치로 때려. 위에서 툭툭 때려. 아이씨, 나무 때려야지, 바보야. 네. 네. 아우씨, 안 움직여.
여기 이렇게 저희가 이제 2단 수건 선반 달았었는데 이제 그 제품이 이제 녹이 슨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 이렇게 피스는 다 풀렀어요. 피스는 다 풀렀는데 이게 지금 이게 안 떨어져요. 실리콘으로 붙였는데, 예. 예, 엄청 짱짱합니다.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실리콘으로 이렇게 붙여야지 나중에 흔들거림이나 아니면 떨어짐이 적기 때문에 지금 보셔도 제가 이렇게 잡아당기는데도, 예, 안 떨어질 정도로 엄청 단단하게 붙어 있습니다. 근데 쉽게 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뗄까요? <laughs> 김 부장. <laughs> 김 부장. <laughs> 자, 김 부장 뛰어봐. 힘 세잖아.
진짜 뜁니다.
뛰어. 뛰어.
우와! 타일 떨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쪽에 해봐.
아, 진짜 엄청난데? 어휴, 아예 안 됩니다. 아예.
안 돼?
꼼짝도 안 돼, 꼼짝도.
안 돼? 진짜 안 떨어져?
네, 아예.
그럼 칼로 한번 해볼까? 칼로 여기 부분 이렇게 해서 도려내듯이 해봐. 이게 근데 너무 붙여갖고 안 떨어질 수도 있겠다. 당기면서 해야 돼. 당기면서.
우와.
스크래치 조심하고.
예. 이거 잠시만. 이렇게 짱짱하게 되네.
왜? 못 뜯어? 벤치 있어?
네, 벤치도 있어요.
벤치로, 그러면 벤치로 여기 좀 잡아 당겨. 타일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칼로. 칼을 그렇게 너무 뾰족하게 하면 안 돼. 눕혀서 해야지. 그래야지 스크래치가 안 나지. 그렇지.
잠시만. 어휴, 오른손으로 해야지. 야, 이거 엄청납니다, 진짜. 아예 안 들어가. 어이구.
아니, 네가 잡어.
안 들어갑니다.
잘 잡아. 여기 누르지 말고. 내가 볼게. <laughs> 야, 이거 실리콘 바르면 안 되겠다. <laughs> 아, 뭐야. 에휴, 괜히 내가 만렙인 줄 아냐? 원리를 알아야 돼.
네.
이렇게 쉽게 떨어지는 걸 왜 못 뗐어? 어?
일단 타일 손상 갈까봐 엄청 무서워.
실리콘이 이렇게 센 거야. 어?
엄청납니다, 진짜.
실리콘 안 바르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
네.
결국에 오래 못 가는 거야. 그걸 볼래? 이거 바닥 타일? 내가 붙였던 게 이렇게잖아.
네.
지금 보면 들어서 들어봐.